이재명 대표? 이재명? 뭐? 이재명? 쪽으로 외연을 굉장히 확대를 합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중도 보수 정당으로 민주당 외연을 넓히겠다. 네, 직접 들었어요.
네.
저분이 공개적으로 저런 말씀을 하시네? 그거 듣고 내가 하고, 최근에는 국민 통합을 이야기합니다. 제가 이 출마 기자회견에 내가 제일 첫 줄이 그겁니다. 더 이상 증오와 저주와 갈등의 정치 넘어서서 국민 통합을 이루어서 심리적 내전 상태를 종식하는 게 시대적 과제다.
네. 네.
내 지지서는 앞에도 제일 먼저 그걸 썼거든요. 제 생각이나 그분의 생각이나 거의 같아요. 단지 경제 문제에 있어서는 조금 달라요. 지금 52시간이라든가 뭐 노란봉투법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니까 아직은 좀 차이가 나지만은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네.
옛날에는 농자 천하지 대본 했는데 이제는 기업 천하지 대본이다. 기업의 혁신과 노동의 가치가 정당하게 보상되는 그런 사회가 되면은 대한민국 1등 선진복지국으로 확실히 들어간다. 근데 그분이 방향이 그런 것 같아요. 그 깊숙이 하면 오래전부터 중도 보수 정당화한다는 이야기는 굉장히 깊숙하게 이야기되고 있다는 겁니다.
네.
나도 그래서 그렇다면은 완전히 좌측은 현재 뭐 민노총 중심으로 하는 그런 노동당 성격하고 좌측이 맞고, 완전히 우측은 현재 국힘의 완전히 극우적인 인사들이 맡게 되고, 그런 중도를 포함하는 중도 보수, 중도 진보 이쪽은 민주당이 지향해야 될 바가 아닌가.
네.
그 점에 대해서는 이재명 후보가 정확하게 지향점을 잡고 있다. 출마 선언을 어떻게 해와 경선 룰 때문에 이래 여니까, 안 그래도 경선 룰 때문에 고민 중이다 이래 답이 왔어요.
네.
답이 오고 난 다음에 며칠 있다가 경선 불출마라 그랬어요. 대선 불출마가 아니고 경선 불출마한다고 왔길래 바로 문자 이렇게도 그렇고 받아들였는데, 많은 분들이 경선 불출마면 그는 무소속이나 다른 당에서 할 수 있다고 받아들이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하여튼 장문에 문자를 보냈어요. 일단 위로하는 것하고 경세가의 길을 가라는 것하고 두 번째로는 그래 하다가 우리 이제 운으로 살고 팔자대로 사는데 국정을 운영할 기회가 되면 자연스럽게 기회가 오는 거고, 아니면 현직 정치인 중에 가장 공부가 되어 있는 그 유승민 대표이기 때문에 경세가의 길로 가도 충분히 우리 국가사회에 공헌을 하는 거다.
네.
정약용 선생의 길을 가라. 그 이야기를 했었어요.
네. 아, 그렇게
가짜뉴스다. 한마디로 정리해 주더라.
유승민 의원께 직접 이제 전화를 해서 이게 뭐냐 보도가 하니까 확인하니까 아니다.
예. 그거는 직접 전화를 했죠. 아니다. 가짜뉴스다. 그래서 전화 끊고는 그러면 이제는 유승민 대표가 완전히 출마 안 하는 게 정리됐잖아요. 그러다 내가 바로 내 이재명 캠프로 간다는 이야기 하기가 참 저래서 이틀 있다가 문자를 보냈어요. 2차 저차에서 이번에는 이재명 캠프에 가서 일을 하려고 한다. 그 이유를 쓰지 않았어요. 이유 쓸 리가 없잖아요. 그냥 그걸 한다 그러니까 바로 문자가 이재명 대표? 이재명? 이렇게 딱 오더니 이미 마음을 정했으면은 언제 출마 공식하느냐 했을 때 4월 말에 할 거다. 그 어제 4월 29일 날 기자회견 했잖아요.
네. 예, 예.
그게 그러면은 4월 한 중순 됐을 겁니다.
네.
보름 전쯤 됐는데 맞아요. 참 고맙더라고요.
예.
Good luck 이래가지고.
아, good luck, 행운을 빈다 이렇게.
예, 참 고맙더라고요.
예, 예.
마음 편하게 해주고. 또 한 분이 고마운 분이 박희태 의장님께도 네, 일찍이.
박희태 국회의장님, 예.
예, 제가 모셨잖아요, 사문.
예, 예. 사무총장으로 하셨죠.
그건 전화로 했더니 뭐? 이재명? 가만히 계시더니 훈 총장 내 말 잘 들어. 가서 해주려면 확실히 해줘라. 어중간하게 하면 안 된다. 확실히 해줘라.
네.
굉장히 고맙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뭐 김무성 대표, 그다음에 이명박 대통령 직접 통화를 못했고요. 안 돼가지고 비서인들 말씀 전해달라고 하고. 그 떠나는 절차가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네.